안녕하세요. 신성이엔지 AI 아나운서 이지입니다. 봄 기운이 만연한 요즘 따스한 봄 햇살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지난 삼월 한 달 동안 있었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일 immersion cooling 기술을 보유한 데이터 센터 냉각 솔루션 기업 데이터빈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당사가 가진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산업에서의 혁신 기술력과 데이터빈의 immersion cooling 기술을 결합하여 차별화된 냉각 솔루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대할 것입니다. 양사는 추후 데이터 센터의 냉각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을 공동 개발하고 급증하는 에너지 절감 및 탄소 저감 수요에 적응, 대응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오일부터 삼 일간 코엑스에서 개최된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오에 참가하였습니다. 클린룸 및 드라이룸 대표 제품인 이디엠, 파티클 가시화 장비, ionizer 등을 선보였는데요. 다양한 장비들을 전시해두어 많은 관람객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고 저희 기술력에 대해 소개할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부스를 방문해주신 관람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향후 다양한 기회를 통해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육일 제사십육 기 정기주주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신성이엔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으로 모든 주주총회 자료를 전자문서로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버려지는 종이 양을 절감하고 주주 편의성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주주총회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신성이엔지 유튜브 채널에서 스케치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는 더욱 성장하는 신성이엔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쌍용건설의 클린룸 공사 프로젝트를 수주하여 공시를 통해 해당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계약 금액은 칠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대비 일 점 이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당사의 고도화된 기술력을 기반으로 전 세계적 기업과의 글로벌 프로젝트로 업무 영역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가 삼성 에스디에스 수원 데이터센터 서버룸 공사를 수주하였습니다. 금번 프로젝트는 삼성 에스디에스 양 동탄 데이터센터 서버룸 공사에 이은 두 번째 프로젝트로 공사 금액은 약 사십삼억입니다. 공사는 올해 말까지 진행될 예정으로 고부가가치 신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다변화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가 네이버의 태양광 발전 전력 공급을 중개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네이버와 에스알이솔루션, 여주에너지협동조합 등 열두 개 태양광 발전 사업자 간 총 칠 메가와트 규모의 제삼자 전력거래 계약을 체결한 것인데요. 이를 통해 네이버는 이십오 년 동안 매년 약 칠 기가와트시의 재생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게 됩니다. 신성이엔지가 여러 소규모 발전사업자의 발전 설비를 하나로 묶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였으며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과 체계적인 운영관리 플랫폼을 통해 발전 효율을 최적화하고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전력 수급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사월에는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루닛 스튜디오로 나만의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플루닛 스튜디오.